아아 하둘셋. 안녕하십니까, 사마열혈입니다. 이공일팔 사마열혈tv 경제학사 타마노이방랑 천구백팔십사 년판 삼백사십일 페이지 제사 절 일반균형의 해의 존재 문제와 안정조건론. 사마열혈tv 질착 구독 추천 부탁드리고 유튜브 구독 재생 목록을 추천합니다. 왈라스의 균, 일반균형 방정식 체계는 가령 미지수와 방정식의 수가 같아도 단지 그 사실만으로는 수학적 해가 존재한다 할지라도 경제적으로 의미 있는 답, 해답을 보장하는 것은 아니다. 예를 들어 생산물이나 생산요소의 수량과 가격이 마이너스로 되는 것은 경제적으로 의미가 없다. 경제적으로 의미 있는 해답이 존재하기 위한 조건을 분명히 하려는 이러한 문제를 계기로 만든 것은 천구백삼십 년대 나이서와 슈타르케르베르크의 논쟁인데, 이 면에는 툴딘이나 슈레징거 그리고 일본의 자전경도 선구적 공헌을 하고 있다. 그러나 그들의 공헌은 모두가 다 보는 문제 지적에 가까운 단계에 그치고 있지만 삼백사십이 페이지. 삼십 년대 최초로 엄밀한 균형해의 존재 증명을 해온 사람은 발터와 앞서 게임 이론의 관계에 기술했던 노이만이다. 그러나 그들의 공헌도 당시는 거의 주목을 받지 못했는데, 균형해의 존재 문제로의 흥미가 쏠리고 그들의 선구적 업적이 새롭게 인식이 되어 그 분야에서 많은 업적이 나오기 시작한 것은 전후, 그것도 천구백오십 년대에 들어와서부터인데, 고도의 수학적 이론이 그 문제의 분석적 측면에서는 여기서 간섭할 수 없는 문제이지만 경제학의 이론 면에서의 정밀화와 밀접한 관계를 가지면서 진행되었다. 이 면에서는 브라우어의 부동점 정리나 그 확장인 용의 부동점 정리가 중요한 역할을 했는데, 이 분야의 중요한 공헌자로서는 콘, 애로우, 도브리우, 일본의 이단당부도, 건안부 등을 들 수 있다. 한 재화시장의 안정조건은 이미 왈라스 마샬에 의해 전개되었지만 그것을 다수 재화시장으로 확장한 것은 가치와 자본의 힉스이다. 단 힉스가 전개하는 것은 이미 밝힌 것처럼 비교 정확적 안정조건 조건론이다. 이에 대해 사무엘슨은 균형체계의 안정성을 문제로 삼기 위해서는 균형점의 결정에 관계되는 모든 변수의 시간적 변화 상태를 고찰하지 않으면 안된다고 하여 오늘날의 안정조건론의 기초를 이루는 동학적 안정조건론을 가치와 자본과 같은 해에 논문 형식으로 발표하고, 이것이 사십칠 년 경제분석의 기초로 널리 소개됨에 따라 사무엘슨은 이 동학적 안정조건론이 그 후 각종 분야에 적용되어 오늘에 이르고 있다. 이 분야에는 랑게, 메첼러, 애로우, 하이바치, 한 등등이 큰 공헌을 이루고 있다. 이상에서 기술한 전후 화려하게 전개된 균형의 존재 문제나 안정조건론은 경제사회의 질적 성질의 해명에는 큰 공헌을 하였지만, 두말할 것도 없이 이들 문제는 문제의 성질상 대개 단순화의 가정하에서 상당히 높은 수준의 수학을 구사하여 전개된 것이기 때문에 이들 이론과 현실 경제에 이것도 전후 비약적 발전을 이루었다. 계량경제학적인 연구 사이에는 여전히 상당히 먼 거리가 남아있다. 균형의 존재 문제나 안정조건론을 포함한 일반균형 이론에 관한 최근에 가장 정리가 잘된 저서로는 애로우와 한의 공저 General Comparative Analysis 천구백칠십육 년을 들 수 있다. 사십칠 년 전에 나온 책이네요. 예. 일반균형 해의 존재론 문제와 안정조건론을 잠시 봤습니다. 제가 설명을 잘 못한 것 같아서 많이 부끄럽고요. 잠깐 쉬었다가 다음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